따봉소녀님. 아, 잠깐만요. <laughs> 토끼님? 구미호. 미호? 미호 어때요? 미호. 아! 어? 매, 매먼님? 아, 씨. 아! 어? 이거 알까요? 부원님. 어? 이분 그 사람이잖아. 그 스트푼 허니에 나오는 다, 다롱이님? 아, 도롱이. <laughs> 아, 다롱이님 아니셔? 아, 오케이. 어, 시크 여왕님. 아, 마성, <laughs> 아, 마성의 해달님. 아, 어, 만디님. 어, 만디님. 만디님이시잖아. 어, 파랑나비님. 아, 나, <laughs> 나니님. 어, 어, 모아님. 어, 순백양님. 아, 어, 맞았다! 미, 이, 아, 이 정도면 맞은 거 인정? 맞았죠? 백양, 순백양. 이렇게 대, 이, 이, 이 가는 겁니까, 이거? 이, 그 이미지만 보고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어, 한복 아리님. 아, <laughs> 아, 아, 홍세빈님. 오케이. 어, 다크엔젤님. 아, <laughs> 오연님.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어, 마드님. 아, 에스더 아리사님. 오케이. 에스더 아리사. 아이리 칸나님. 어? 나 이 사람 아는데? 그 옛날에 누가 내 카페에 올렸는데? 그 달콤치즈, 아, 뭐, 무슨 뭐, 크림, 크림치즈였나? 크림치즈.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뭐지? 나히다님? 아, 시트, <laughs> 시트리님. 뭐지? 수룡님. 아, 마왕 <laughs> 레비님. 아, 이분도 마왕이셔? 마왕 레비님. 어, 뭐지? 학생회장님? 아, 쇼, 아, 잠깐만요. 이거 이름 너무 어렵잖아요. 쇼빈형. 쇼빈형님. 뭐, 뭐야, 이거. 애착인형님. 에스더 에리스님. 만디님? 봄 여름님이셔? 아, 아, 가을 겨울은 어디 갔대? 음, 따봉소녀님. 아, 잠깐만요. 아, 큰 지퍼님? 아, 아, 큰 지퍼 아니잖아, 이 사람. 누, 누구지? 아, 밑줄님!
어, 오드아이 생주님. 하츠카 포트님. 오케이. 좀 인상이 센데? 상어 이빨 소녀님. 아, 자고, 어? 어, 나 이 사람 아는데? 나 이름, 나 이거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 자고자고님. 아, 구면이죠? 아니, 구면은 아니고. 아, 저만 알아요, 저만. <laughs> 어, 마마님. 호랑이님. <laughs> 제리님. 아, 아, 좀. 아, 캐릭터랑 맞게 해주세요. 어, 뭐지? 함장님? 에스더, 아, 에스더가 왜 이렇게 많으셔? 에스더 뭐, 그, 같은 회사 뭐 그런 건가? 아, 주루루님. 어, 썰어있다. 또 뭐야? 퀸 슈아님. 음, 맞췄죠? 음, <laughs> 누구지? 꼬마 여왕님? <laughs> 아, 명님. 아, 명, 기억하십니다. 명님. 어, 뭐지? 버터소녀? 아, 마롱님. <laughs> 열세 개가 이십구 퍼센트라고 상위? 아, 잠깐만요. 다음 주에 제 시험이라고? 아, 잠깐만. 나 한 번만 더 할게. 기다려봐. 어, 꼬마 마녀님? 아, 모잉님. 어? 나 모잉님 아는데? 이분 버추얼 아셔? 이름 들어본 것 같아. 모잉님. 음, 뭘까? 여우 반장? 티오네. 어? 아까 이 사람 나왔던 사람 아니야? 아, 티오네. 이번에 기억하겠습니다. 티오네, 티오네. 그, 빨간 눈, 어, 고양이 귀, 금발머리에 파란색 옷, 티오네. 기억하겠습니다. 어, 모르겠네. 저거, 저거, 저거 닉네임이신가? 포이. 아, 아, 씨야, 뭐야, 그럼 이거 피오와이 이거 뭐예요? <laughs> 아, 포이님 아니죠? <laughs> 아, 키, 키오님, 오케이. 음, 펑티모님? <laughs> 아, 아, 나 이거, 이거 헤드셋만 보면은, 아, 헷갈리네, 그냥. 어, 이거 다 써져 있는 건가? 아, 아쎄 고고님. 아, 씨, 아, 앵커. 아, 한 글자 맞췄다, 근데. 한 글자 맞췄다, 인정? 음. 어, 어? 이 사람 전생슬에 나온 사람 아니야? 어, 모르겠네. 오니님. 슈네님. 아, 사라지셨네. 어디 가셨지? 우와. 안젤리아님? 아, <laughs> 와, 뭐야? 장미여왕님? 로즈메리 실러님? 아씨야, 존나 어려. 와! 뭐 지리인데? 약간 청량 청순. 민영이 데려올게님. 아, 씨발. 닉네임이 이러셔요? 민영이 데려올게님. 뭐지? 구름나비님? 아, 씨. 아, 초이님. 아, 오케이. 생쥐 간호수님? 아, 태슈님. 아, 씨발. 아, 제발 좀! 아, 캐릭터랑 맞게 해주세요, 닉네임 좀. 아, 씨, 하나도 못 맞추겠네. 어, 개구리님? 아, 어, 이분은 인정. 어, 윰로로, 오케이. 이건 좀 캐릭터랑 비슷하네. 약간 케로로 느낌으로다가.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와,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원신에 나오는, 그 원, 원신 맨 처음에 캐릭터 선택할 때 나오는 그 천리, <laughs> 아니, 엘라이나 리안님. 한 글자 맞췄네요. 천리, 리, 리을. 음. 엘라이나 리안. 아니, 근데 아까, 아니, 전거 오십 문제랑 좀 겹친 게 안 나오네? 어, 반반초코님? <laughs> 아니요. 아, 아, 제발. 어? 여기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에 나오는 사람처럼 생겼는데? 드래곤님? 아, 루명님. 어? 엘프 여왕님? 아씨. 어? 이분, 그분인데? 그 반님하고 같이 그 스타, 스타데이즈인가? 초키였나? 아, 맞다. 아, 피지컬로 맞췄다, 이거는. 어? 위치, 위치? 마녀? 꼬마 마녀님? 아, 씨발, 키치였어. 아, 아. 음, 학급 반장님. 빛나람님. 아, 너무 어렵다, 첫인상. 아, 고세구. 음, 도도비소녀. <laughs> 어? 나 이 사람 아는데, 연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분도 버축대 하셨나? 연리님, 기억하겠습니다. 오, 진짜, 뭐지? 함장님? 아오! 아오! 아, 아오님 기억하겠습니다. 아오. 아오, 아오님 기억하겠습니다. 아오. 엥? 야, 아까도 이십구 퍼센트 아니었어? 아, 잠깐만. 아, 이십오 퍼센트만 뚫자. 음, 포도님? 아, 한 글자! 아, 포도 맞출만 했는데! 아씨. <laughs> 아, 존나 아깝다, 이거.
어, 복실 여우님? 아, 어, 비밀소녀님. 와, 캐릭터 보소. 독창성 있는데? 뒤에 이거 답인가? 포루인가? 포루? 아, 포르야. 아, 한 글자 맞췄죠? 어? 아, 본 적 없나? 근들갑인가? 음, 모르겠는데. 우주 미소녀님? 아, 에프타님. <laughs> 에프타님 기억하겠습니다. 뭐지? 세이렌님? 아! 오! 야! 야, 지렸다, 근데! 야, 개잘 맞추셔서. 오, 야, 맞출만 했는데. 아니, 이렇게, 이렇게, 그 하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맞춘다니까, 진짜로? 아니, 뭔가 딱 세이렌 느낌 들어가지고. 아니, 근데 내가 말하는 게 이런 거예요. 이미지랑 닉네임을 맞추면은 좋다. 음, 세이라님, 기억하겠습니다. 세이라님, 기억하겠습니다. 아씨, 뭐야, 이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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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 여신님? 니나님? <laughs> 아이씨. 어, 브이 소녀. 천내아님, 기억하겠습니다. 단발소녀? <laughs> 아, 잠깐만. 소녀라는 닉네임 아무도 없어요? 아니, 나 하나도 못 맞추겠네? 아니, 소녀, 소녀 없습니까? 아니, 비밀소녀님 말고 소녀 없어? 아니야. 아니, 다 소녀 넣었는데 소녀 아무도 없네, 진짜로. 어, 히키소녀? 아. 어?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이 사람도 볼린 부르셨나? 나한테 익숙하면 볼린 나오거나 버축대 <laughs> 하신 분이거든? 아니, 본 거 같은데? 어, 버축대 그분. 김마렌님 기억하겠습니다. 버축대 안 나왔으면 유감이고, 어쨌든 뭐 기억하면 되는 거니까요. 김마렌님, 마렌, 마렌 좋죠. 마렌, 마들렌 맛있죠. 김마렌. 어, 에이에스엠알 하시는 분인데, 에이에스엠알 하는 사람들이 할 만한 닉네임 뭐 있지? 어, 디안님? 아, 하, 할리스, 할리스 원더님. 아, 할리스 원더님 기억하겠습니다. 아, 반님. 음, 이쁘시다. 반님. 아, 토끼님? 아! 토리님 기억하겠습니다. 토리, 토리 기억하겠습니다. 와, 병뚜껑님? 어? 잠깐만. 사이다님인가? 아, 하이다, 하디야. 아! <laughs> 아, 비슷했는데. 너무 아쉽다.
어? 까칠소녀님? 아. 어? 명랑소녀님. 아, 씨발, 진짜. 아, 소녀님 안 계셔요? 오, 이쁘다. 약간, 옆자리 미소녀님. 아, 씨발, 하치님. 아, 하치님 기억하겠습니다. 하치, 하치 기억하겠습니다. 뭐야, 이분. 어, 양갈래 소녀? 언사인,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어떻게 사람이 언씨? 아, 언사인님 기억하겠습니다. 아, 이분 닉네임 재밌네. 언사인님 기억하겠습니다. 어, 피식님? 마이고미님 기억하겠습니다. 마이고미님. 어? 드래, 드래곤 닌자님. 아, 씨, <laughs> 잠깐만. 나 왁구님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드래곤 닌자님이시잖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드래곤 닌자님이신데? 드래곤 닌자님? 아, 얀캐님. 안캐야? 아씨. <laughs> 아, 맞춘 걸로 해줘요. 뭐야, 이거는. 어, 바코드 도깨비님? 아, 빨강 여우? 여우가 귀가 이렇게 큰가? 사막 여우인가 그러면? 사막 여우님. 아, 진짜 여러분. 나츠메 우인장님인가? <laughs> 아, 그럴 리가 없잖아. 고양이 가면 고가 어, 구미호 미호? 미호 어때요? 미호. 아! 호수연님? 아, 제발. 아. 어? 나 이 뿔 알아. 이분 얼굴은 모르겠, 이, 이거, 이거 뿔 아는데? 아, 파랑 드래곤님. 아, 마레플러스. 아, 맞아. 메이플의 머리 깨짐. 어? 매, 매먼님? 아, 씨. 아! 어, 치즈고양이님? 백조님. 아, 어, 달님? 아, 씨알. 어? 수녀님? 아, 파티시엘님? 아, 음, 셀카소녀님? 아, 씨발 진짜. 어, 저거 뒤에 총이야? 에프피에스 하시는 분인가? 에임 마스터님. 아씨. 님 같으면 닉네임 그따구로 짓겠냐고요? 전 최루팅인데요? 지을만 하지 않아? 어, 뭔가 이 사람도 에스더 머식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약간 그런 그림체인데? 음, 에스더 문님? 아, 씨발. <laughs> 어, 설녀! 아, 씨. 어, 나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 어디서, 어디서 봤는데? 아씨. 알아가겠습니다. 알아가겠습니다. 김차멜님. 아, 맞아, 맞아. 아씨. 김차멜님. 기억하겠습니다. 김, 김차멜님. 김차멜님. 아, 씨. <laughs> 네. 재밌게 했구요. 아, 저거 다 맞추면 공익 간다고? 무슨 소리야? 아, 근데 너무 아쉽다. 그쵸? 다 맞출만 했는데, 진짜로.